안녕하세요. 아워찐부동산정보티비입니다. 바다와 산이 어우러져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여기는 서산시 팔봉입니다. 오늘 소개할 주택은 대지 면적이 이백이십팔 평이고 이 층 구조로 연면적은 이십팔 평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지었고요. 목구조 주택으로 일 층은 이십일 평, 이 층은 육 점 팔 평 아담합니다. 마당은 관리하기 좋게 파쇄석을 까셨고요. 차량 두 대 이상 주차 가능합니다. 이쪽은 텃밭을 꾸며 놓으셨고요. 이웃과의 경계는 석축과 철조망 펜스를 쳤습니다. 현재 노부부께서 살고 계십니다. 사 년 전 서울서 요양을 위해 이사 오셨는데 현재는 건강이 많이 좋아지셨다고 합니다. 바닷가는 차로 오 분 거리이고 부성면사무소와 하나로마트는 십 분 거리입니다. 다음은 현장에서 보시겠습니다. 지대가 약간 높아서 멀리까지 전망이 좋습니다. 주택 전경을 보고 계십니다. 주택 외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작은 텃밭에 파등을 키우고 계시고요. 햇빛 가리개와 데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기 멀리 철탑이 보이는데 참고해 주십시오. 집 뒤편입니다. 에어컨 실외기가 설치되어 있고 어르신들이라 장독대에 항아리가 많네요. 철조망 펜스로 담장을 했고요. 배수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 석축이 잘 지어져 있습니다. 주방용 엘피지 가스입니다. 여기는 다용도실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인데 좀 이따 실내에서 보시겠습니다. 개수대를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이제부터는 주택 실내를 보시겠습니다. 현관 왼편에는 붙박이 신발장이 있고요. 중문은 삼 단 슬라이드입니다. 일 층은 거실, 주방, 안방, 그리고 화장실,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이쪽은 벽걸이 에어컨, 소파, 맞은편은 티비와 티비장을 놓으셨습니다. 깔끔하게 사용하고 계십니다. 거실에서 텃밭이 보이고요. 데크로 바로 나갈 수 있어 날씨가 좋을 때는 데크에서 바비큐 파티를 하면 좋겠네요. 거실에서 방향은 남서향입니다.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서울에 집이 있으셔서 필요한 것만 갖고 오셨다고 합니다. 침대와 옷가지만 간단하게 두셨네요. 주방은 거실과 구분하는 파티션이 설치됐고 일자형 주방에 상부장과 하부장이 있습니다. 냉장고와 가전제품을 놓을 수 있는 붙박이장이네요. 다용도실을 보시겠습니다. 김치냉장고와 세탁기가 양쪽으로 놓여 있습니다. 생활용품을 보관할 정도의 면적입니다. 주방을 알뜰하게 이용하고 계시네요. 욕실을 보겠습니다. 샤워부스가 있고요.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센스 있게 층 중간에 밖에 풍경을 볼 수 있는 유리창이 있습니다. 이 층은 작은 평수의 다락방입니다. 어린아이들이 오면 아주 좋아하겠네요. 아이들이 놀러오는 세컨하우스, 주말 별장 어떠세요? 주택과 주변 환경을 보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계획하시는 곳이다 싶으신 분은 연락 주십시오. 현장 방문은 하루 전에 예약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